차이가 일정한 수열이지. 그러니까 지금 얘에서 얘 뺀 거랑 얘에서 얘 뺀 거랑 차이가 같아야 돼. 그게 등차 수열이잖아. 아, 그러면 B 마이너스 A 한 거랑 C 마이너스 B 한 거랑 같아야지. 그게 등차 수열이잖아. 그럼 여기에서 B 넘어가 볼게. 그럼 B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냐면 이분의 A 플러스 C가 되지. 그러니까 등차, 등차 수열의 가운데 있는 항이지. 가운데 있는 항. 실제로 요 놈보다도, 요 놈보다도 양변에 이를 곱한, 즉 이비는 A 플러스 C다. 얘가 성립이 되는데 요게 더 많이 쓰이지 실제로. 그래서 뭐냐면 등차 수열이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뤄. 그러면 가운데 거에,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 합과 같지. 이거는 누구랑 똑같냐면은 예전에 우리가 그 대칭함수하고 똑같지 않니? 대칭함수가 항상 뭐였냐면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 합과 같았잖아. 그치? 근데 등차 중항과 관련해서 어, 좀 조심할 거는 뭐냐면 이 세 개가 항상 이웃하는 항일 필요 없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등차 중항을 좀 자유자재로 좀 쓸 수 있어야 돼. 얘가 지금 수능에서 요즘 아주 대세지? 봐봐. 가운데 거의 두 배를 양 사이드 합과 같아. 아, 그러면 여기서 에이쓰리의 두 배지. 두 배의 에이쓰리지. 얘는 뭐와 같을까 얘들아? 당연히 이웃하는 항 사이 에이투하고 에이포 이 항과 사 항이야 성립하겠지. 그렇지만 추가적으로 누구도 성립하냐 하면 얘도 성립한다는 거야. 뭐냐면 얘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애들이지. 딱 대칭함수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뭐냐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파이브 얘도 성립이 된다는 얘기지. 그치? 요거를 잘 활용해야 돼. 그러면 봐봐. 등차 중항을 활용한 문제. 어, 수능은 얘가 대세라고 그랬어요, 요즘. 어, 얘를 조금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우리 필수예제 이 번 한번 볼까? 그 필수예제 이 번에 이 번을 좀 풀 텐데, 우리 이 번을 보면은 그 에이파이브 오 항이 지금 뭐냐면 사 곱하기 에이쓰리야. 그 다음에 에이투 더하기 에이포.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이 육이야. 그럼 이거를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텐데, 약간 초보의 풀이하고 근데 실력이 붙었을 때 풀이하고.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풀이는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우리가 이제 일반항 공식 열심히 외웠어. 어? 일반항 공식 열심히 외웠어. 그럼 오 항은 어떻게 해야 돼? 오 항은 첫째 항 더하기 공차 몇 번?
네 번.
네 번. 어, 그렇지. 사 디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우변은 사 곱하기 삼 항은 어떻게 구해? 첫째 항 공차 몇 번? 두 번. 맞네. 두 번째 거 볼까? 이 항은 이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 한 번. 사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 세 번. 되지? 얘가 지금 육이라는 거야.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어, 써놓고 보니까 문자 두 개, 조건 두 개. 연립방정식 푼다는 얘기지. 어, 그래서 얘를 연립해주면 돼. 얘를 연립. 조금 더 귀찮지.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라도 풀어내야 돼. 이렇게라도 해서 풀어내야 된다고 답을. 우리 해설도 이렇게 풀었잖아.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좀 실력이 붙으면 어떻게 풀까? 지금 그래서 요즘 대세 문제는 항상 요거야. 등차 중항을 활용한 것들이 수능에 정말 많이 나와요, 요즘. 아, 얘를 봤을 때 얘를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야 돼, 항상. 어.
에이 쓰리.
등차 수열에서 두 항의 합이 나왔어. 그럼 우리는 항상 등차 중항을 떠올려야 돼. 뭐냐면 얘는 두 배, 이게 이게 눈에 보여야지. 그러면 에이 쓰리가 얼마라는 거니? 삼인 거지. 삼인 거지. 그럼 얘 삼인 거잖아. 그러면 오 항 얼마라는 얘기니? 오 항 십이라는 거지. 이렇게. 맞아? 일 번에 비해서 이게 상당히 빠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일 번 같은 경우는 일 번 풀이 같은 경우는 이걸 연립해가지고 A하고 D를 먼저 구해야 돼. 그 다음에 지금 문제가 뭘 묻고 있으니까 일곱 번째 항을 묻고 있잖아. 그럼 다시 또 얘를 일반항 공식에 또 투입을 해야 되지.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 아, 당연히. 그래서 빨리 푸는 방법은 이렇게 한다는 거지. 아, 두 번째 풀이는 지금 봐. 세 번째 항 잡아냈어. 오 항 잡아냈지. 그럼 얘들아, 칠 항은 어떻게 돼? 칠 항은 두 칸, 두 칸 떨어졌지. 그럼 간격이 똑같아야 되지. 얼마 차이? 구 차이 나지. 그럼 여긴 이십일. 이렇게. 등차수열 구조를 조금 알자고. 유연하게. 아, 조금 딱딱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뭐 이런 딱딱한 풀이만 하면은 그 내신에서 약간 좀 변형 문제를 잘 못 풀어. 그래서 등차 수열은 차이가 일정한 수열이니까 그 구조를 조금 이해하자고. 알겠지? 이거 내용은 이해가지? 어, 그래서 등차 수열에서 두 개의 항의 합이 나왔어. 그럼 뭘 떠올려야 돼? 중항, 등차 중항. 그러니까 얘를 보고서 어, 등차 중항. 요즘에 이제 수능 문제, 수능 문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 등차 두 개의 합 던져주고 이런 식으로. 딱 가장 최근이지. 가장 최근에 나온 그 수능도 등차 중항이 나왔지. 그거를 좀 활용한 것들. 여기까지 했고, 갑자기 쉬는 시간 주니까 좀 살아난 것 같아 이제. <laughs> 어? 현수 사, 아니야? <laughs> 힘들어? 끌었다 할까? 끌었다 해?
안 들어요.
어?
안 들어요.
안, 안 되냐고?
아니,
괜찮아?
아니.
하나만 더 할까? 하나만? 어. 우리 삼 번까지만 하고 조금 끌었다 갈게. 봐봐. 어, 삼 번을 볼 텐데, 삼 번 문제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삼십일 항이 팔십오고 사십오 항이 백이십칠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래. 그럼 삼 번 문제 보면, 삼 번 문제를 보면 일단 그 삼십일 항이야. 삼십일 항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등차 수열은 항상 가장 중요한 게 뭐 누구라고? 첫째 항과 공차 둘만 하면 끝난다고 그랬잖아.
음.
그럼 삼십일 항이 만들어지려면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몇 번?
삼십 번.
삼십 번.
어.
그치? 삼십 디 이렇게 써야지. 얘 지금 팔십오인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십오 항이지. 사십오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 마흔네 번.
아,
어, 그래서 지금 백이십칠이 나왔다는 얘기지. 이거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지? 그러면 A하고 D가 나오겠지?
네.
그러면 밑에서 위로 빼자고? 음, 밑에서 위로 뺄게. 그럼 얼마? 십사 디 맞니? 백이십칠에서 팔십오를 뺐어. 사십이.
마이너스 십사 디 마이너스
사십이. 어? 밑에서 위로 뺐어. 밑에서 위로.
아, 밑에서 위로.
어, 그래서 어, D의 값이 얼마냐면 삼이 나오지. 아, 공차는 삼이구나. 그럼 첫째 항 얼마? 삼 대입하자. 구십이야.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이 삼,
되지?
네.
그럼 요거 구했고 일 번은 해결한 거야? 그치? 일 번 해결했지? 첫째 항과 공차 구하래. 해결했어. 그럼 두 번째. 그럼 백항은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백항. A의 백항. 자, 백항 구하래. 그럼 얘는 첫째 항에다가 공차 몇 번?
구십구.
구십구 번. 어, 뭐가 어려워 이게. 그냥 대입만 해주면 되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더하기 구십구 곱하기 삼이니까
이백팔십칠. 아닌데.
어, 이백팔십칠.
맞아요. 맞지 않아요?
아닌가?
이백구십이.
이, 아, 이백구십이. 이백구십이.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삼 번 가보면 삼 번은 백칠십오는 몇 항이냐 이랬어. 거꾸로 항수를 물어봤어. 그럼 삼 번은 어, 삼 번은 백칠십오라는 거지. 이 백칠십오인데 몇 항이냐 이랬어. n번째 항이라고 했을 때, n번째 항이라고 했을 때 얘 첫째 항이 지금 마이너스 오지? 마이너스 오에다가 지금 n번째라고 했을 때 공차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해야 되지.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가 얼마냐면 삼이잖아. 이렇게. 그럼 요거를 만족하는 n의 값 구해주면 되는 것이고, 먼저 오 넘어가면 백팔십, 삼으로 나눴어? 육십. 음, 그렇지. 그럼 n은 얼마? 육십. 예, 그렇지. 됐어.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잠깐만 끊었다가 어, 좀 볼게.
네?
응.
이거요.
응. 질문 있니?
A에 삼십을 구하라는 건가요? S에 삼십을 구하는 거예요?
어떤 거?
이거 A 삼십이에요? S 삼십이에요?
어,
S 삼십.
총, 총, 총 몇 개냐 이랬죠.
총합이에요.
합을 구해야지.
S 삼십에.
어, 그치, 그치.